사슬. 수세기에 걸쳐 우리는 묶여 있었다. 우린 스스로 줄기가 되기를 선택했다. 더는 아니다.
어둠은 우리 사이를 거닌다. 우리 모두 엄청난 위험에 직면했다. 내 종족은 살아남아야 한다. 부디 도와다오.
신호가 어디에서 온 거지?
여기 유로파요.
잠깐! 옛 친구여, 이 힘은 그게 널 바꾸고 있어.
유로파에서 에라미스가 세력을 키운 건 우연이 아니야. 이를 여기까지 추진한 건 집착이지.
적들은 이 힘 앞에 상대도 되지 않는다. 거대한 기계가 마침내 우리의 고통을 알 것이다.